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네, 오늘은 탑승식이 아닌 보행식으로 네, 임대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행식. 네, 장비는 임대할 장비는 독일 카처 장비입니다. 네, 어, 저희 임대 장비는 뭐 그냥 일반 중국산 장비가 아니죠. 네, 현장에서 쓰는데 불편함이 없고 어려운 점이 없도록 해서 쓸 수 있도록 카처 장비가 나갑니다. 네, 현장에는 창원입니다. 창원. 네, 아침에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어, 좀 일찍 좀 도착을 원해서 저희가 좀 일찍 출근해서 상차를 다 해놨습니다. 이제 커피를 한 잔 내려서 이제 먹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를 텀블러에 넣어가지고 가면서 한 잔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탑승식도 많이 이용을 해주시지만, 네, 이렇게 탑승식도 많이 이용을 하지만은 오늘 현장은 어, 지금 신축 공장입니다. 창원. 네, 큰 공장이죠. 네, 현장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탑승식은 또 이렇게 넓은 공간, 또 보행식은 좁은데 기동성 있게 쏙쏙쏙쏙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런 장단점이 있죠. 네, 현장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신축 현장이죠. 네, 신축 현장인데 넓습니다. 여기는 탑승식으로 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보행식으로, 보행식으로 하면 편하시죠. 네, 지금 현재 신축, 네, 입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하나 공장입니다. 하나. 네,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면 쉽죠. 네, 좁은 데는 이런 데는 나중에 여기는 휴게실로 이제 사용을 할 모양입니다. 네, 사무실 동들이 되게 많죠. 넓고. 네, 이런 데는 이렇게 보행식으로 하시면 되고, 저기 돌돌이 작업도 하고 계시고 지금 많이 바쁘시죠? 네.
그러면 이걸로 테두리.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괜찮아요. 예. 예. 이렇게 이제 또 이런 사무동, 이렇게 좁은 공간에는 이렇게 보행식으로 쓰시면 좋죠. 예. 요 신축 이제 곧 입주합니다. 사무동으로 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는, 예, 그런 동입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 많이 쓰고 있는 돌돌이도 보이고, 돌돌이 작업하고 나면은 물기를 빨아들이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네, 현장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편하실 겁니다. 네, 어, 오늘은 또 창원의 산업단지, 네, 보행식으로 임대를 하였습니다. 네, 네, 삼 박 사 일 쓰시고 또 청소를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네, 다 쓰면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를 짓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 더 틀까요? 조금 더 틀어도 되겠다. 와, 며칠 청소 안 했다고 어마어마하네요, 기름때가.
이거 원래 그래. 며칠 안 해보니.
와, 이거 지나가니까 완전히 달라지네. 길이 생기뿐네.
여기서는 빨리 가면 안 되고 그냥 천천히 가야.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청소 잘 돼요.
저거는 자동이다, 자동. 길이, 길이 생기고.
그렇죠.
빨리 가고 싶으면 이제 빨리 누르면 되고.
예, 빨리 가면 흡입도 잘 되죠.
예, 흡입 잘 되네.
예.
이제 한 열 번 밀어야 돼.
그렇죠.